또 나와. 네. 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선생님이 받았으니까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의 마음을 주겠습니다. 근데 선생님은 오직 한 사람만 사랑합니다. 축구공 보이나요? 네, 빨간 루돌프 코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여러분들의 사랑의 마음을 담고 담아서 이 사랑을 잘 버무리면 짠! <laughs> 자, 이 사랑을 받을 친구. 누가 이 하트를 선생님의 이 사랑을 특정한 한 사람한테 줄 건데요. 그 사람에게는 선생님이 지금 전기를 연결했어요. 이 전기를 연결 통하면 뭔가 사랑의 유빈이 받아보고 싶어요? 아, 좋습니다. 손을 한번 잡아봅시다. 아, 아무 소리가 안 나네요. 다음 서윤이, 도균이, 아, 와, 동원이까지만 한번 해볼까요? 선이 좀 짧긴 한데 아, 안 닿아요. 안 돼요, 안 돼요. 성원이? 어? 선생님의 인연은 성원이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성원이는 끝나고 선생님이 하트를 시작하고 얘는 개별적인 명령으로 하나 따로 해줘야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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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지 않을까? 한번 해봐. 자, 둘이 같이 해야 됩니다. 두 개의 키씩 역할을 분담해서 연주를 연습해야 됩니다. 나중에 나와서도 그렇게 발표할 거예요. 시작.